경기도 성남 지역 변호사로 활동하던 이재명 대표는 분당 파크뷰 특혜 분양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 이를 취재하던 KBS PD가 검사인 척 당시 김병량 성남시장과 통화했는데 이 대표도 담당 검사의 이름 등을 알려주었다는 이유로 벌금 150만 원을 확정받았습니다. 이른바 검사 사칭 사건입니다.
아닙니까?
그런데 이 사건은 16년이 지나 이 대표가 경기지사에 출마하면서 재점화됐습니다.
법원이 1년 동안 62만 개를 새롭게 만드셨는데 보복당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검사를 사칭해서 전화한 일 없습니다. PD가 한 거를 옆에 인터뷰하고 있었다라는 이유로 제가 도와준 걸로 누명을 썼습니다.
검찰은 누명을 썼다는 발언이 허위라며 이 대표를 선거법 위반 혐의로 다시 재판에 넘겼습니다. 하지만 대법원은 의견에 불과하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사건은 이렇게 끝나는 듯 했습니다. 그런데 백현동 사건을 수사하던 검찰이 고 김병량 시장의 비서였던